소리 내시면 안 되는데. 네, 여러분 처음 뵙겠습니다. 한승윤입니다. 아, 많이들 오셨네요 오늘도. 어제 아, 어, 아 아니구나. 어제 어제 보신 분들 있나요 혹시? 왜 이렇게 많아? 아, 네, 내려주세요. 네. 어제 보신 건 잊으시고, 네. 아, 아무튼 네. 네, 이렇게 많이들 찾아와 주셔서 혹시 이렇게 객석 이렇게 한번 이렇게 좀 볼 수 있게 조명 좀 이렇게 켜줄 수 있나요? 네, 좀 뵙고 싶어가지고. 네. 아, 어제보다 남자분들이 더 많이 보이시네. <laughs> 아유, 굉장히 반갑습니다. 네. 아, 오늘 이렇게 어, 제 첫, 어, 첫 단독 콘서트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음, 어떻게 보면 오프라인으로는 이렇게 처음 뵙는 거잖아요. 네, 그쵸. 처음 뵙는 분 많, 많으시죠. 그래서, 네, 뭐, 좀 다르세요? 방송에서 보, 보던 거랑?
잘생겼다! 와!
아, 낯익은 목소리가. <laughs> 네, 방금 소리 지신 분이 굉장히 오래된 팬분이신데, 네, 아유, 오랜만입니다.
오랜만이야.
네, 아, 아무튼 이렇게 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, 네, 오늘도 역시 첫 곡은 긴장이 되네요. 네, 오늘 마지막이니까 좀 또 즐겁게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